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의 시리입니다. 누구나 한 번쯤은 영상 편집을 시작을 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막막한 분들 정말 많이 계시죠. 그래서 오늘은 초보자부터 전문가가 모두가 다 활용할 수 있도록 아주 쉽고 편리하게 영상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 HitPaw Edimakor를 다운로드하는 방법부터 가장 기본적으로 영상 편집을 할 때 꼭 필요한 편집 기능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요. 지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HitPaw Edimakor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아랫부분에 HitPaw 홈페이지가 보여지는데요. 이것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럼 HitPaw 홈페이지로 이동이 되었고요. 아랫부분에 무료 다운로드라고 보여집니다. 선택 완료가 되었고요. 폴더 열기를 선택을 해서 자, PC에 설치가 된 HitPaw 프로그램을 마우스 오른쪽을 선택을 해서 관리자 권한으로 실행을 선택해 주세요. 그럼 HitPaw Edimakor 설치. 그럼 HitPaw로 영상 편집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설치가 완료가 되었고요. 여기에서 제일 먼저 해줄 것은 상단 위에 있는 로그인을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HitPaw 계정 등록에는 구글로 연동을 해서 등록을 하거나 또는 이메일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로그인 진행이 완료가 되었고요. 그럼 상단에 보여지는 동영상 만들기를 선택을 해서 지금부터 영상 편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 편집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동이 되었고요. 레이아웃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리면 미디어 부분에서는 내가 편집하고 싶은 이미지나 영상 파일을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고, 오른쪽에 있는 소리 부분에서는 배경음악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 부분에서는 말하고 싶은 메시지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 거기에 스티커를 넣어 보거나 또는 클립과 클립 사이에 영상을 자연스럽게 이어줄 수 있는 화면 전환, 그리고 나만의 예쁜 색감을 표현하고 싶을 때는 필터 부분을 적용을 하시면 되겠죠. 특수효과 부분에서는 영상 자체에 효과를 주고 싶을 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막 부분에서 내가 영상에 있는 음성을 텍스트로 자막을 생성할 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일 먼저 편집하고 싶은 영상 파일을 불러오기를 해야 되죠. 그런데 HitPaw에서 미디어 파일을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처음에 미디어에 있는 내 미디어에 가져오기를 선택을 하면 PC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나는 파일이 없다라는 분들을 위해 아래에 있는 픽사베이나 언스플래시에서 무료로 제공이 되는 이미지나 동영상 파일을 불러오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럼 저는 언스플래시에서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스플래시에서 제공이 되는 다양한 파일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스크롤바를 내려서 볼 수도 있지만 위에서 내가 원하는 주제의 이미지를 검색을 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여행이라는 이미지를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행이라는 키워드를 한글보다는 영문으로 검색을 하니 이미지가 더 많이 제공이 되는데요. 여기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이미지를 선택한 다음 아래에 타임라인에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제일 먼저 해줄 것은 플레이어 상단 위에 내가 만들고 싶은 영상의 화면 비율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가로 화면에 16:9를 저는 선택을 해볼게요. 그런 다음 타임라인에 있는 클립을 선택을 하면 오른쪽에서 내가 더 보완하고 싶은 편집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저는 16:9의 화면 비율보다 이미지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이미지 자체를 조금 더 비율에 맞춰서 여백을 보이지 않도록 진행을 했고요. 배경 부분을 한번 볼까요? 만약에 화면의 비율이 작게 되었을 때 뒤에 보이는 배경을 이 공간에서 내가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가우시안이라는 배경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두 번째, 클립을 선택을 했을 때 이 클립 또한 크기 조정을 먼저 해준 다음 이번에는 특수효과를 선택을 한 다음 여기에서 내가 마음에 드는 특수효과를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 이것을 이렇게 타임라인의 클립 위에 올려주세요. 이번엔 다른 클립에 스티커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까요? 정말 다양한 스티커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에서 휴가라는 스티커를 한번 적용을 해볼까요? 홀리데이란 스티커를 이렇게 아래에 내가 원하는 위치에 드래그를 하고 플레이어에서 보여지는 공간에 내가 원하는 위치, 그리고 회전을 할 수도 있죠. 그럼 내가 원하는 스티커의 길이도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 스티커를 움직이기 위해서 오른쪽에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해볼게요. 그리고 등장을 할 때 저는 오른쪽으로 등장을 하게 하고 퇴장을 할 때 등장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것을 스프링 아웃으로 한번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또한 이미지와 마찬가지로 움직임을 표현을 할 때는 애니메이션에서도 적용을 할 수가 있네요.
오른쪽에서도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보여지는 색감에 필터를 적용을 해서 다른 느낌의 이미지가 되도록 한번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저는 코닥 2를 선택을 해서 클립 위로 이렇게 필터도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한번 적용이 된 필터를 조금 더 세분하게 색감을 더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오른쪽에 색깔이라고 보여져요. 여기에서 내가 밝기 조정을 하거나 또는 색감에 대비되는 부분을 더 표현하고 싶다 또는 색 온도를 내가 원하는 색감으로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리고 톤도 밝게 또는 약간 차갑게 이렇게 이미지 자체에 필터를 한 번 더 적용을 하고 오른쪽에 색깔에서도 더 디테일한 색감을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클립과 클립 사이를 자연스럽게 전환을 할 수 있도록 하는 화면 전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화면 전환을 선택을 한 다음 이렇게 클립 사이에 이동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영상 편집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어요. 그렇다면 그 위에 우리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텍스트로 입력을 해야 되겠죠. 텍스트를 선택을 하면 저는 텍스트에서 기본 텍스트를 선택을 해볼게요. 자, 그럼 텍스트가 보여지고 오른쪽에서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를 입력을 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텍스트를 선택을 한 다음 크기 조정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오른쪽에서도 글자 색이나 또는 배경, 그리고 텍스트 테두리 또한 원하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텍스트 자체의 스타일을 꾸며줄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애니메이션을 선택을 해서 텍스트가 움직일 수 있도록 애니메이션을 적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게 텍스트가 입력이 완료가 되면 마지막으로는 소리라는 부분으로 들어와서 배경음악을 추가를 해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내가 마음에 드는 배경음악을 선택을 한 다음 아래에 타임라인에 추가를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악 또한 영상의 길이만큼 오디오의 길이도 일치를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분리를 한 다음 뒤에 있는 부분을 삭제를 해주세요. 이렇게 영상 편집이 완료가 되었어요. 그럼 위에 있는 내보내기를 선택을 해주세요. 내보내기를 선택을 하니 왼쪽에서 파일 이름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저장 위치를 내 PC 어느 폴더에 저장을 할 것인지 저장 위치도 선택을 해준 다음 비디오 내보내기와 오디오 내보내기 중에서 나는 비디오로 영상을 내보내기 하겠다라고 한다면 형식에서 다양한 비디오 파일을 선택을 한 다음 저는 기본적으로 MP4로 하고요. 해상도 또한 4K까지도 진행이 되는데 내가 원하는 해상도도 저는 기본적으로 1080으로 선택을 한 다음 아래에서 내보내기만 눌러주시면 바로 PC에 나만의 영상이 완성이 되어 저장이 됩니다. 오늘은 영상 편집을 처음 해보시는 분들을 위해 아주 쉽고 간단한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 HitPaw Edimakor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HitPaw Edimakor 같은 경우는 메모리도 작고 실행 속도가 아주 빠르고 편집할 수 있는 도구 패널이 워낙 쉽기 때문에 초보자 분들이나 또는 전문가여도 정말 기본적으로 또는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도구 패널을 얼마만큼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정말 멋진 영상을 만들 수 있는 HitPaw의 Edimakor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HitPaw만의 다른 동영상 편집에서 활용할 수 없는 아주 특별한 활용 방법에 대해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